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어캐치 요거를 이용해서 앰비언트 연동을 할 거예요. 이제 작업 영상이고요. 우선 제가 샘플로 우선은 테스트만 하려고 이렇게 붙여놨어요. 보시면은 샘플이고요. 이렇게 불이 잘 들어옵니다. 색깔은 다 나오고요. 똑같이 이렇게 잘 보이나? 이렇게 만들 건데요. 요거 제작 영상을 요거는 공개를 할게요. 네, 아크릴은 이제 오 티짜리, 아니, 팔 티짜리고요. 두께가 팔, 팔 밀리미터예요. 요걸 쓰는 이유는 제가 엘이디를 이걸 사용할 텐데 요게 순정의 색깔이 워낙에 비슷하다 보니까 두께가 동일해요. 그래서 이 옆에다 붙이려고 팔 밀리미터짜리로 했고, 도어캐치 같은 경우는 두꺼워도 테스트 해보니까 이제 장착이 가능하더라고요. 이제 딱 맞고 요걸로 작업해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잘랐습니다. 십칠, 십칠 정도 되고요. 자, 이제 표면을 이거 매끈하게 갈아낼게요. 자, 이렇게 표면을 갈아냈고요. 요거를 하나 더 만들게요.
자, 이제 아크릴은 가공이 끝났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이 LED 제품이 껴져 있었고요. 요거를 뺀 거예요, 그냥. 자, 이제 사시면 이런 엘이디고요. 잘라서 쓰는 거예요. 자를 때는 하나, 둘, 셋 여기 납된 부분이 있어요. 어이구. 그 추후에 이제 장착 편하도록 커넥터 작은 걸로 해서 세 선, 네 선짜리로 준비를 했어요. 자, 커넥터는 사 핀짜리고요. 요거처럼 만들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
이 제품은 에폭시 제품이고요. 작업을 이걸로 본드 칠을 하겠습니다. 자, 설명해 드릴게요. 아크릴은 팔 티짜리 사용했고요. 길이는, 길이는 요거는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글씨, 뒤에 보면 글씨가 보여요. 글씨만 막히면 되고, 막히면서 어느 정도 여유는 두셔야죠. 그래서 저는 오 센티미터 일 점 육으로 했고요. 오 센티미터 일 점 육으로 해서 여기를 가공했어요. 이제 도어 위에 부분이 닿으면 위로 안 올라갈까봐 작업을 해놓은 거고, 이제 양면테를 붙이고 혹시나 띄어질까봐 이제 순간접착제를 붙여놨고요. 그리고 이제 LED 칩, 알지비 칩을 이제 LED 바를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이제 붙여놨고요. 그 다음에 에폭시 이제 실리콘, 에폭시 본드, 본드를 이용해서 고정을 했고요. 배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선짜리 커넥터 제일 작은 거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으니까요. 이렇게 작업하면은 방금 전에 불 들어온 것처럼 불이 이쁘게 들어옵니다. 자, 요거 이제 작업은 마무리 끝났고요. 이 뒷부분에 이제 양면 테이프 붙여서 이제 고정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요거 에폭시가 굳어야 제가 진행이 가능해서 이제 다 되면은 장착할 때 양면 테이프 붙인 거 보여드리면서 장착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상 도어캐치 이제 앰비언트 연동을 위해서 작업한 거 마무리하겠습니다.